자, 그럼 이제 여기 클래스를 넘어가면서 이렇게 표시되게 되죠. 자, 그럼 크기를 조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 자, 스타일에서 height 음, 한 삼백 대 사백 정도로 하면 맞을 것 같네요. 픽셀 넣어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원래 크기죠? 삼백을 반으로 나누면 백오십, 사백을 반으로 나누면 이백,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가 알맞은 크기로 작아지게 되죠? 해상도는 더 선명해지고요. 작아지니까. 자, 이렇게 해서 순삭, 순삭으로 비디오, 오디오, 그 다음에 이미지 태그까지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지금까지 뼈대, 뼈대 구성을 한 게 이제 텍스트 출력, 그 다음에 링크 태그, 그 다음에 목록, 그 다음에 semantic 태그까지 다 해봤고요. 멀티미디어 태그까지 지금 싹쓸이 다 한 거예요. 이미지 태그까지 다 했으니까 되는 거고요. 자, 이제 남은 것은 한 가지, 딱 한 가지 남았는데요. 자, 테이블 태그입니다. 자, 이제 코딩빈, 코딩빈을 하면 이렇게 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사이트. 사이트에 대해서 조금 넣어볼 건데요. 자, 이제 사이트는, 자, 이제 요거, 요것들을 다 복사해줍니다. 이제 그 다음에 new project를 만들어서 붙여넣기 한 다음 세이브. 아예 세이브래. 자, total project 원 점 HTML로 해보겠습니다. My video는 지워줘야겠죠? 첫 번째 사이트에 온 것을 확인, 환영합니다. 자, selection 여기까지 다 지워주세요. selection이 아니라 섹션이죠. 자, 그럼 이제 무엇을 하면 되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테이블 태그를 넣어주면 되는 건데요. 먼저 테이블 티디였던가 tr 티알이었던 걸로 하네요. 티디 곱하기 삼 맞는지 이렇게 시범으로 한번 해봐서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링크가 조금 연결 안 돼 있네요. Total project HTML 라고 하겠습니다. Total project href ject가 틀렸네요. 원 점 HTML 라고 하고 다시 실행시키면 그 다음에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만 변경해줬지 total project 점 HTML은 변경 안 해줬나요? 자, 그럼, 그러면 그것을 변경해주면 코딩빈을 하면 이렇게 되고 사이트를 하면 이렇게 가게 됩니다. 코딩빈 사이트, 코딩빈 사이트 이렇게 구별되게 되죠. 그다음 total project 원에서 할 게 있는데요. 테이블, 테이블 태그를 조금 지정해줘야 되는데요. 테이블 보, border, border를 일 픽셀 solid gray 라고 하겠습니다. 사이트에 들어가면 도대체 왜 아무 변화가 없을까요? 갑자기. 자, border 일 픽셀 solid gray. 그렇죠? 테이블 말고 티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제 티디만 정해주지 않고 테이블 티디 tr 티에이치까지 다 정해줘야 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야, 진짜 레전드급으로 작게 보이는데. <laughs> 자, 이게 여기서 말한 이거 이거 테이블 티디 티디 티디입니다. 진짜 어렵다.
백. 자, 뭔가 내용을 써줘야겠네요. 이렇게 하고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조금 정상적으로 보이는 것 같네요. 이비씨 사이트 코딩빈 사이트는 그냥 지어준 겁니다. 자, 에이비씨 코딩빈 주소 에이치 원, 아, 에이치 쓰리 넣어주고 에이치 쓰리 넣어주고, 자, 이러면 이렇게 되죠. 코딩빈 주소. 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ollapse, collapse라고 지정해줍니다. 자, 그러면 테이블 편에서 배우듯이 이렇게 하나로 합쳐지게 되죠. 이제 그 다음에 text align은 center라고 지정해줍니다. 자, 하지만 아무 변화가 없죠. 왜냐면 테이블, 테이블에다가 넣어줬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 폰트, 폰트 사이즈를 조금 지정해 줄게요. 음, 폰트 사이즈는 한 십, 십 픽셀로 할까요? 음, 이러면 너무 작아지네요. 십 픽셀 말고 오십 픽셀 정도로 한번 해보도록.
너무 큰가? 삼십 픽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면 조금 괜찮네요. 약간 너무 부담스러웠어. 티디 브이트로에서 코딩빈 유튜브 채널 이메일 주소, 음, 조금 알리기 싫지만 <laughs> 이메일 주소도 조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비밀번호는 공개되는 거 아니니까. 이거입니다. 자, 코딩빈 유튜브 채널 이메일 주소 비에이치아이에스에이치 지메일 닷컴. 이렇게 해서 소박하지만 이렇게 테이블 태그도 이렇게 지정해 줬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약속대로 이제 지금까지 배워본 모든 지금까지 배워본 모든 <laughs> 태그들을 사용해서 자, 이렇게 HTML 실전, 뭐 간단한 사이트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 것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HTML 실전 프로젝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조금 어려, 어렵거나 헷갈리는 점이 있었어도 자, 조금 잘 보셨기 바랍니다. 자, 요, <laughs> 요런 사이트는 네이버, 네이버 다음이나 구글 같은 데는 끝도 안 가지만 그, 여러분들이 첫 사이트를 만들어 보니 기분이 엄청 좋, 좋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보람을 느껴, 느끼기 바라며 지금까지 화옥씨의 코딩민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아, 맞다. 제가 오 학년 때 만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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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요거 사이트 있잖아요. 이 사이트는 GitHub, GitHub에도 공개, 공개해놨으니 여러분들도 보시고 이거 <laughs> 좀 허접하다고 하는 이것, 이것을 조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GitHub에 연결된 링크를 제가 영상 설명란에 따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코딩이란 코딩의 기초, 자바 이런 데 들어가 보면 제가 이렇게, 이렇게 내용 내용을 이제 써놓은 게 이렇게 있는데요. 자, 이제 여러분들의 GitHub, GitHub에 들어가서 이 사이트를 확인하다 보면 좋은 정보도 있을 거고, 아우, 이렇게 부담스러운 안 좋은 정보도 있을 겁니다. 자, 아두, Arduino 같은 곳은 이렇게, Arduino 같은 것도 이렇게 해놨고요. 자, 코딩, 음, 뭐라고 해야 될까? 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서, 아우, HTML 부담스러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 학년 때 만들어 본 걸로, 만들어 본 거를 <laughs> 여러분들이 보시고 평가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것을 보시면서, 예, 제가 자바, 자바스크립트, HTML, Jump to 파이선 이런 것을 제가 오 학년 때 적어둔 이유는 제가 오 학년 때 프로그래머가 꿈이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자바랑 자바스크립트, HTML 이런 사이트도 이렇게 직접 이렇게 이미지까지 넣, 넣어가면서 만들어 보았는데, 만들어 본 건데요. 이런 사이트를 <laughs> 이, 이런 사이트를 이제 육 학년 때 유튜브 이제 강의하면서 이렇게 다시 되살아, 다시 이게 볼 수 있게 됐네요. 자, 이제 이것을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고, 자, 이제 열심히 인터넷이나 그런 것들을 살펴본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 같은 실력 정도는 되실 수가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